파일럿이 왜 사출하지 않았을까? 충격적인 F-16 추락 미스터리. 여러분 상상도 못할 일이죠. 평범한 에어쇼 리허설이 순식간에 비극으로 변하는 순간. 2025년 8월 28일 폴란드 라돔 공항에서 F-16이 barrel roll 후 회복 중 추락, 베테랑 크라코비안 소령이 사망했습니다. 이 사고 단순한 인적 과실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원인이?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과거 유사한 사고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2003년 미 공군 Thunderbirds F-16 사고입니다. 그때도 에어쇼 중 F-16이 Split-S 기동 중 급강하, 조종사 크리스 스트릭린 대위가 가까스로 사출했습니다. 공식 보고서는 조종사 실수라고 하지만 핵심은 고도 기준 착오예요. 해발 고도와 지상 고도를 헷갈린 겁니다. Callout은 AGL로 하면서 계기는 MSL을 표시하니 조종사가 머릿속으로 변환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이전 해발 약 2000피트 모기지 넬리스에서 해발 약 3000피트의 마운틴 홈 기지로 이동했는데 필드 고도 차이를 제대로 환산하지 않아 실제 AGL이 1670피트밖에 안 됐습니다. 필요 최소 지상고도 2500피트였는데 그 결과 회복 고도가 모자라 지상 140피트에서 0.8초 만에 사출한 겁니다. 이 사례를 폴란드 사고에 대입해보니 유사점이 많습니다. 폴란드 F-16도 저속 비행 중 afterburner 켜진 상태로 급강하 회복 불가. 초기 조사에서 인적 과실이 의심되지만 만약 고도 설정 오류나 MSL과 AGL 환산 착오였다면 크라코비안 소령은 1000시간 넘는 경력자였으니 썬더버즈처럼 작은 변환 실수가 치명적이었을 수 있습니다. 영상 분석해보니 조종사가 사출 시도조차 안 했습니다. 기체 제어 불능이었거나 고도 오판으로 시간이 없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사고들로부터 배운 교훈은 명확합니다. 썬더버즈는 이후 고도 정보를 MSL 기준으로 통일했습니다. Callout도 MSL로 바꿔 변환 오류 기회를 없앴고 Split-S 기동 최소 진입 고도를 1000피트 상향해 안전 여지를 늘렸습니다. 폴란드 사고도 정확한 조사 결과가 나와봐야겠지만 Thunderbirds 사고 결과와 동일한 개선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에어쇼는 화려하지만 작은 실수가 목숨을 앗아갑니다.